여러분, 만약 길에서 주운 카드가 포토부스에 꽂혀 있다면 그걸 그냥 써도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상식적으로 말도 안 되죠. 그런데 서울 한복판에서 그걸 무려 한 시간 넘게 사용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전말은 씨씨티비에 고스란히 찍혔습니다. 본격 사건 시작. 지난달 육 일 서울 시내의 한 무인사진관, 외국인 관광객으로 보이는 여성 세 명이 매장에 들어옵니다. 처음엔 현금 결제를 시도했죠. 그런데 그 순간 기계 안에 꽂혀있는 카드 한 장을 발견합니다. 이건 이전 손님이 놓고 간 카드였죠. 그런데 이들은 잠시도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카드를 빼지도 않고 그대로 결제를 진행합니다. 마치 자기 카드인 것처럼요. 촬영의 연속. 한 번 찍고 끝났을까요? 아니요. 이들은 무려 한 시간 넘게 촬영을 이어갑니다. 총 십일 회, 결제 금액은 약 팔만 원. 한 부스에서 찍고 또 찍고 심지어 카드를 다른 부스로 가져가 추가 촬영까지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엔 여유롭게 셀카까지 찍고 떠났습니다. 씨씨티비에 찍힌 그 표정 너무나 태연했습니다. 피해 사실 확인. 카드 주인은 결제 알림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자신이 사용하지 않은 결제가 줄줄이 찍혀 있었던 거죠. 곧바로 카드사에 신고했고 무인사진관 운영자도 씨씨티비를 확인하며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운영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매장 근처에 외국인 관광객들이 자주 찾는 식당이 있어서 이들도 관광객일 가능성이 높아요. 현재 경찰은 이들의 신원을 파악 중입니다. 여러분, 솔직히 저도 처음 들었을 때 믿기지 않았습니다. 한국에서 그것도 씨씨티비가 있는 무인 사진관에서 이런 일이 벌어지다니요. 무인 매장은 편리함이 장점인데 이런 사건이 반복되면 보안 절차가 강화되고 결국 이용자들의 편의성이 떨어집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남의 물건을 허락 없이 쓰는 건 절대 용납될 수 없습니다. 예방 팁. 이번 사건을 보면서 느낀 건 우리가 카드 관리에 더 주의해야 한다는 겁니다. 계산 후 카드 꼭 확인하기. 엔에프씨 간편결제 적극 활용하기. 분실 즉시 카드사 앱에서 결제 정지. 이 세 가지만 해도 피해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추억을 남기는 무인사진관, 그 공간이 범죄 현장이 되는 건 누구도 원하지 않습니다. 경찰이 빠르게 범인을 잡고 다시는 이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비슷한 경험 있으신가요? 카드나 지갑을 놓고 간 적 혹은 누군가 사용했던 경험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또 다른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